지우 씨 어디 좋은 데 가시나 봐요?
응.
어디 가세요?
여행.
여행.
엄마 왜 부서져 있는 거야?
<laughs> 부서져 있는 게 아니고 채연이랑 반반 나눈 거야. 컵이 반반 컵이래. 신기하지?
응.
응. <laughs> 부서져 있는 거니. <laughs>
야, 발 움직여봐, 이렇게. 발 이렇게 움직여봐. 좋네? 오, 손 놓고 막 뒤집어. 우와. 우와. 와, 용감해. 아, 걸어도. 어? 팔을 떼어, 팔. 팔 떼어, 팔. 어. 어디서 누워서. 누워서 한다고?
인물깨다, 인물깨.
우와. 오, 잘한다. 우와, 이거 맞아. 잘한다, 잘한다. 맞아, 이렇게 하는 거야. 오, 누워서. 잘 간다, 잘 간다. 잡았어? 야, 아빠 봐봐. 잘 잡아. 네?
간다. 간다, 간다.
간다, 간다.
재밌죠? 눈 내린다.
눈 내린다.
가버렸어.
이미 찾아와요. 지우야, 너. 엄마 대요 대원이지.
그럼 주전자에 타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문 주전자 찾고 못 찾고
아, 그냥 잔에다가 타면 되지.
사이다 가져와서네.
한 잔 내가 갖고 오라고.
국수 안 먹어봤어?
잘 먹겠습니다.
아니, 큰 잔에 따면 되지. 글라스 잔.
잘 먹겠습니다.
글라스에 먹는 건데?
그러니까.
내가 갖고 온다는 게 낫더라 아니야?
아이고, 말한 내가 가지고 오지 말라. 내가 가야지.
그러지.
그러지.
하나 더 갖고 와. 엄마 소맥 한 잔.
엄마도 저거 한번 먹어보소. 복분자에 사이다.
어쨌건 너
이것들아, 너를 잡아먹겠다.
오, 조심 조심해.
시작.
저는 축하합니다. 저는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지우의 저는 축하합니다.
와, 지우 후회.
그래도 지우야 축하해줘.
토끼 토끼.
축하해.
<laughs> 지우 잘한다.
땀 흘리면 금방 씻고 땀 흘리면.
지우 오늘 재미있었지?
공포 같지?